자화상, 서정주. 애비는 좀이었다. 밤이 깊어도 오지 않았다. 밥풀리 같이 늙은 할머니와 대추꽃이 한 줄. 서 있을 뿐이었다. 어메는 달을 두고 풋살구가꼭 하나만 먹고 싶다 하였으나 흙으로 바람벽한 호롱불 밑에 손톱이 까만 애미의 아들. 자본연이라던가 바다에 나아가서는 돌아오지 않는다 하는 외할아버지의 순 많은 머리털과 그 커다란 눈이 나는 닮았다 한다. 스물 세해 동안 나를 키운 건 바라리 바람이다. 세상은 가도 가도 부끄럽기만 하더라. 어떤 이는 내 눈에서 죄인을 읽고 가고 어떤 이는 내 입에서 천치를 읽고 가나. 나는 아무것도 뉘우치진 않을란다. 잘난이 튀어오는 어느 아침에도 이마 위에 얹힌 시의 이슬에는. 몇 방울의 피가 언제나 섞여 있어. 볕이거나 그늘이거나 혓바닥 늘어뜨린 병든 숙회 마냥 헐떡거리며 나는